진짜 먼저 들어가 있어도 돼? <laughs> 오늘은 청소하고 나왔나봐. 어, 알겠어. 어, 비번 삼, 사, 어, 별.
띠디딕 차크.
<laughs> 알겠어. 얌전히 있을게. 얼른 와. 툭, 슉, 슉, 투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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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둑.
음, 경수 오빠와 싸웠다. 내가 또 심한 말을 해버렸어. 요즘 왜 이렇게 헷갈리는지. 그냥 오빠한테 미안하다. 슉. 경수 오빠의 집착이 더 심해졌다. 나는 이제 더 이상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. 내가 맞는 길을 가는 건지. 일단 오늘은 다 잊고 오빠랑 산책이라도 다녀와야겠다. 슉. 띠디딕 차크.
어.
금방 왔지?
<laughs> 금방 왔네. 뭐야? 왜 이렇게 뭐가 당황한 것 같지? 뭔 소리야. 농담. <laughs> 아, 근데 여기 에이아이 스피커 없어진 것 같네?
아, 그거 고장났다고 했잖아. 버렸어.
어.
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.
슉. 어.
깨턱, 슉, 깨턱, 깨턱.
사랑하는 우리 현이 씻고 있니? 이제 퇴근할 때쯤 됐는데 카톡 보면 답장 줘. 걱정돼.
뭐해? 뭐 하냐니까?
너 경수가 누구야?
왜 남의 핸드폰을 몰래 봐?
경수가 누구냐니까.
왜 허락도 없이 남의 핸드폰을 보냐고!
내놔! 너 나 가지고 놀았어? 어?
일단 줘.
묻는 말에 대답해. 내가 세컨이니?
핸드폰부터 줘. 설명할게.
뭔 설명? 뭔 설명이 필요한데?
핸드폰 주라고!
어디서 따 지울록을 감히 나를 가지고 놀아?
내놓으라고! 그게 아니라!
장난하지 말고 일어나. 아, 알았어. 설명해 들을게. 현이야. 현이야?
현이는 아직 안 깨어나? 어, 가망은 없고 미안하다. 그렇게 됐다. 하, 그 자식 때문에 우리 현이가 그렇게 됐어. 불쌍한 우리 현이. 그 경수야, 박선배랑 이야기해봤는데 이게 우리가 생각했던 것 이상의 기능을 하는 것 같아. 에이아이 스피커 말이야? 어, 디엔에이 분석하고 너의 목소리 넣어서 그냥 그 정도의 기능일 줄 알았는데 너가 이렇게 스스로 여러 기능을 활용하고 복제하고 심지어는 업그레이드 시킬 줄은 몰랐어. 나도 내가 직접 에이아이 스피커가 돼보니까 안 거지. 내 자체가 될 수 있다는 걸. 오늘은 더 기억난 게 있어? 어, 뭔데? 너가 나한테 빌린 삼억. 어? 그거 없던 일로 해줄게. 아, 고맙다 경수야. 대신 부탁이 하나 있다 친구야. 여기 너무 아늑하고 좋다. 그치 현이야?
응, 오빠.
너 죽인 그 자식 오늘 공판이래.
아, 오빠, 우리 다른 이야기 하자.
도대체 걔는 왜 그런 거야? 아, 그래.
우리 둘이 이렇게 있으니까 너무 좋다, 오빠.
맞아 현이야. 나는 너밖에 없어.
딘딘딘딘딘.
어?
오늘은 경수님과 현이님이 사귄 지 천이백 일 되는 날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
경수?
현이님께서 요청 주셨던 러브레터 문구를 몇 개 읊어드리겠습니다. 사랑하는 경수 오빠, 우리 영원히 함께하자. 나한테는 오빠밖에 없는 거 알지? 이 문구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
뭐야, 이게 진짜야?
선물로는 서랍장 두 번째 칸에 있는 다이어리 속 두 사람의 사진으로 머그컵 만들기를 추천해드립니다.
서랍 속 사진?
띠리릭.
현이야, 우리 이제 여기서 영원히 함께할 수 있어. <laughs> 우린 잠을 안 자니까 이십사 시간 계속 이야기할 수도 있고. 사랑해, 현이야. 컷! 잠깐, 그냥 가지 마시고 이것도 한번 봐주세요. 이건 더 재밌어요.